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분양 예정인 아홉 곳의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량은 이편한 세상 검단 에코비스타입니다. 이 물량은 인천광역시 서구 검단 신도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칠백삼십이 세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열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와 구십구, 백십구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육십 퍼센트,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물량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또 신도시 물량이기 때문에 인천광역시 당해에 오십 퍼센트, 그리고 수도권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분양 예정 일정 같은 경우에는 삼월 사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검단 에코비스타의 위치이고요. 이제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아라역, 그리고 인천 원당역, 그리고 마지막 역사인 검단 호수공원역이 있습니다. 이 검단 에코비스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역사인 검단 호수공원역하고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아파트로 볼 수가 있고요. 주변에 보면은 이 호선 마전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이제 마전 초등학교, 그리고 신설 예정인 초등학교가 있고, 인근에, 어, 검단 호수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 신도시의 쾌적성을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주변에 이제 노후화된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 본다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비싼 분양가가 책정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집 공고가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모집 공고를 확인해 보시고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경희궁 유보라입니다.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영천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백구십구 세대 중에 일반 분양 백팔 세대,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삼 층으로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세대수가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또한 주택형 같은 경우에 오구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고요. 삼월 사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분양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치도를 보게 된다면 독립문역 삼 호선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오 호선 서대문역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광화문이라든가 시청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가 상당히 좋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변에 안산도시 자연공원이 또 있기 때문에 쾌적성까지도 가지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아파트보다 조금 저렴하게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입지적인 측면을 봤을 때 우수한 입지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으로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물량은 분당 금호 어울림 그린파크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서 이제 이십 년 만에 신규로 분양하는 물량이고, 총 이백사십이 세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물량입니다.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순차제, 즉 청약통장에 십만 원씩 납입을 많이 한 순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성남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을 우선해서 당첨자로 선정을 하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에 특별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어, 판교역이 있고요. 판교하고도 접근성이 나쁘지 않은 곳에 있고요. 그리고 야탑역하고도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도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분당금호 어울림 그린파크 같은 경우에는 탑골공원과 성지공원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쾌적성까지도 가지고 있는 아파트이고, 야탑역에 있는 그런 인프라 시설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주변의 분양 가격보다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되었고 모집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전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공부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청약뿐만이 아니라 경매와 또 부동산 투자에 대한 마인드, 그리고 실제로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현 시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 투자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등 미니 특강과 칼럼들을 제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어, 진정성 있게 일 대일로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속적인 부동산 스터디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여가 가능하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 스터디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물량은 이편한 세상 평촌 어반밸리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서 분양을 하는 물량이고 사백오십팔 세대, 이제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물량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칠십구, 팔십사, 구십팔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고 삼월 십삼일에 특별 공급이 시작이 됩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살펴보게 된다면 평촌 신도시가 있는데요. 평촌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사호선 범계역과 또 평촌역이 있습니다. 이 평촌역과 범계역 인근에 있는 이 아파트의 가격들이 지속해서 오르고 있고, 또 평촌 학원가와 학군이 굉장히 우수한 곳이에요. 이 평촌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한 곳이 이편한 세상 평촌 어반밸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티엑스 신호선이 예정되어 있는 금정역하고도 인근에 위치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인덕원 동탄선이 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근의 교통망이 확충이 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촌의 인프라 시설 그리고 금정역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이 아파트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물량은 송도자이 풍경채 그라노블입니다. 송도에서 분양을 하는 물량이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백사십팔 세대, 사백육십구 세대, 오백구십칠 세대, 오백사 세대, 육백십 세대 해가지고 다섯 개의 단지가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단지가 공급을 함에 있어서 이제 당첨 확률도 높일 수 있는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지고요. 최고층 같은 경우에는 지상 사십칠 층까지도 올라가니까 이 물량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분양 예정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송도자이 풍경채 그라노블의 위치이고요. 다섯 개의 단지, 그리고 어, 초등학교와 중학교, 유치원 용지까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이제 대학교하고 워터프론트 호수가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계적인 아파트 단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인근에 본다면은 지티엑스 비 노선이 인천대 입구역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 서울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어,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도시의 쾌적한 인프라 시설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입니다. 경기도 이천시에서 분양을 하는 물량이고요. 팔백오십삼 세대 중에 팔백일 세대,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택형은 팔십사 제곱미터, 백이십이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 예정일은 삼월 십일일에 특별 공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롯데캐슬의 위치이고요. 주변에 롯데마트 이천점, 그리고 이천 종합터미널, 씨지브이, 어, 이천 온천공원 등 주변의 인프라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 주변에 지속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속해서 신시가지로 변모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인근에 이천중학교, 안흥초등학교, 이천제일고등학교까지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학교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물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가 주변에 이제 일자리 수요들이 좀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그런 물량으로도 보여집니다. 일곱 번째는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입니다. 경기도 평택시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화양지구 내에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총 팔백오십일 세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 여덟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백이십이 제곱미터로 구성이 됩니다. 분양 일정은 삼월 칠일에 특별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화양지구 내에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변에 이제 산단들이 이렇게 위치를 함으로써 직주 근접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 단지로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입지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좀 외곽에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교통 호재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 만큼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덟 번째 물량은 그란츠 리버파크입니다. 서울특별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사백칠 세대 중에 일반 분양 삼백이십칠 세대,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최고층 사십이 층 두 개 동으로 이제 이루어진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어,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백팔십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 삼월 달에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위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한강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팔 호선과 오 호선 더블 역세권인 천호역, 그리고 강동역 오 호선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봤을 때 천호역 주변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재정비 촉진지구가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신시가지로 변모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신축의 아파트들이 굉장히 멋스럽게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서울의 신축 아파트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서울의 핵심 지역의 아파트 분양 물량으로 보여지고 주변에 있는 어, 인프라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지역의 아파트 물량이기 때문에 분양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다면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 물량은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입니다. 수원 이목지구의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에이 쓰리 블록 같은 경우에 총 천칠백사십사 세대, 그리고 에이 포 블록 같은 경우에는 칠백육십팔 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에이 쓰리 블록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백사십일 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될 예정이고, 에이 포 블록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삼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으니까 이 물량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은 디에트르 더 리체의 위치이고요. 일 호선 성균관대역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인동선이 개발 예정인 백육 번 역사하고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두 개의 역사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대단지 규모로 이루어지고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근린공원이라든가 이제 명품 학원가 부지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학부모 자녀를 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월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 아홉 곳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런 분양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고분양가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분양 가격 대비 입지를 살펴보시고 직주 근접이 가능한지, 그리고 어, 레버리지를 적정히 활용할 수 있는지를 잘 활용하셔서 청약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인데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분양 정보들, 부동산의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